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5절 17절입니다. 봉독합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오늘은 종교 개혁한 날입니다. 영어로는 Reformation Day. 중세 캐토릭이 부패가 돼서 그 수사 중에 한 명인 마르틴 루터가 1517년 10월 31일 날 교회가 개혁돼야 된다고 하고 루텐베르트의 95개의 그 조문, 그러니까 캐토릭의 모든 그 잘못된 것을 적은 거예요.
예. 마틴 루터. 예. 예. 500. 예.
그러니까 뭐 청천벽력 같은 일입니다. 루터의 메시지는 딱 하나예요.
예.
따라합시다. 교회는 개혁돼야 된다.
교회는 개혁돼야 된다.
리폼, 그러니까 리폼은 폼을 새롭게 하는 거죠.
예.
개혁. 그것은 뭐 모든 면에서 마찬가지예요. 어제 우리 한국에 할로윈데이 맞이해가지고 참 많은 사람들이 비참한 종말을 맞이했는데, 할로윈데이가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열악한 시설에서 하는 게 문제라니까. 개혁이 안 되고 그냥 하니까 사실 언젠가는 일어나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국가를 경영하든 기업을 운영하든 나라를 이끌어가든 전쟁을 하든 사업을 하든 목회를 하든 개인의 생활은 어떻게 돼요? 끊임없이 뭐 해야 돼요? 개혁돼야 돼요. 개혁되지 않으면 부패하고 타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은 마르틴 루터가 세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오늘 종교 개혁의 정신을 잘 의지하고 첫 번째 따라합시다. 오직 성경. 시작. 오직 성경. 두 번째, 오직 믿음.
성경 오직 믿음
오직 믿음. 세 번째, 오직 은혜. 오직 은혜.
은혜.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오직 성경요.
오직 성경. 두 번째는 오직 믿음.
오직 은혜 믿음 은혜.
세 번째, 오직 은혜. 그래서 세 가지 대제를 갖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직 성경이에요. 성경.
여러분, 이 성경을 우리가 경시하는데 성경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최종적인 지표예요. 나침반이에요. 우리 한국교회가 기독교가 들어와가지고 개신교가 들어와서 많은 부흥을 일으켰어요. 최근에 많이 주춤되고 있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성경 이외에 또 다른 계시, 꿈, 환상 뭐 이런 걸 따를 수 있어. 그건 순간적이지. 그러나 만고불변의 진리는 뭐밖에 없어요?
성경.
바이블, 성경밖에 없어요. 성경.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만이 우리가 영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성경 말씀 그렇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5절 16, 17절 잘 보세요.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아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구원에 이르게. 그러고 나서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함과 의료교육과 유익하니 17절 보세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된다 그죠. 다시금 말하면 사람은 태어날 때 죄인이잖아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데 이 성경 말씀을 자꾸 가까이 하고 읽고 묵상하고 말씀을 실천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일을 하는 거예요. 오늘 한국교회에 그냥 우리 목회자 세계에서도 뭐 그냥 신학교만 가고 안수만 하면 되리라 착각하는데 아니에요. 신학교가 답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그 말씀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특별히 제가 구약의 인물을 한 분 소개합니다. 누구냐면 에스라. 구약 에스라 7장 10절 보면 잘 보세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말씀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다. 야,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에게 온 후에 이 율법 학자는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통찰력, 인사이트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계도한, 교육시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모든 지식도 참 필요합니다. 그걸 무시하면 안 돼요. 그러나 사람을, 성교사님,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을 바꾸는 것, 사람을 개조하는 것은 심지어 교도소도 일을 못해. 부분적인 것 불과해. 교도소에 있던 사람이 나오면 똑같이 된다고. 오직 하나의 방법은 성령님의 인도하에 성경 말씀을 주야로 주야로 가까이 하면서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성경 말씀을 주무시기 전에 머리 위에 성경을 들고 있어야 돼. 어떤 청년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성경이 처음에 나올 때 한 100년 전 이야기인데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지게에다가 성경을 지고 다니는 거예요. 완전히.
네.
그런데 아쉽게도 성경을 보진 않고 마치 흰주 보듯이 이렇게 떼놨다니까.
네.
오늘날 우리도 차 안에도 성경 읽고 책, 모든 방에도 성경이 널려 있어. 그러니까 성경을 가지고 있고 소유하는 건 문제 아니라 성경을 펴서 읽을 때 하나님의 영감과 지혜와 권능과 놀라운 능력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부터 성경을 가까이 해요. 그때 하나님의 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오직 믿음이요. 오직 믿음. 자, 성경 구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로마서 1장 17절. 믿음에 대한 걸 봅니다. 로마서 1장 239페이지입니다. 239페이지. 로마서 1장 17절. 자, 같이 읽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로마서 1장 17절. 자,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믿음이 뭐냐? 믿음이 뭐예요? 여러분 보세요. 믿음은 뭘 믿는다는 거예요. 뭘 믿어? 하나님 말씀을 믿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믿음은 창세기부터 히브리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main theme이 믿음이에요. 믿음.
창세기 15장 6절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그것을 의롭다고 여기셨어요. 하박국은 자기 조국이 멸망 일보 직전이에요. 그럴 때 하박국 2장 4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오직 믿음. 갈라디아 3장 24절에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히브리서 10장 38절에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보세요. 이게 바로 이신칭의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소가 많아요. 여러분 특별히 지금 올해 내년 어쩌면 2024년에 이르기까지 세계 경제가 대단히 대단히 힘들 거예요.
예, 예배 드린다 꺼라.
고이자, 고환율, 고물가 뿐만 아니라 소련과 우크라이나 전쟁을 해서 특별히 수출 주도 국가인 한국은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예배 드리니까 꺼.
특별히 20대 30대는 영끌 해가지고 무리한 투자, 주식도 사지, 코인도 사지, 뭐 집도 사지 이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우리나라 5대 기업도 회사채 발행을 제대로 못해. 자금을 조달할 수가 없다고. 이자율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을 보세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예요. 이스라엘은 동서남북이 전부 다 길이 막혔어요. 동쪽에는 요단강이 있죠. 남쪽에는 이집트의 강계가 있지. 북쪽에는 시리아가 있지. 왼쪽에는 홍해. 지중해. 자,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은 동, 서, 남, 북 길이 막혔을 때 어디를 바라봐요? 땅이 아닌 뭐요?
하나님.
하늘을 바라봐요. 우리나라가 지금 10대 무역, 10대 강국이 대단한 나라예요. 이걸 유지하고 앞으로 더욱더 진격 발전하기 위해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도 또 다른 부흥의, 경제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아멘.
믿음을 가져온 거예요. 오늘도 사람들 많이 보면 뭐 교회에서도 또 세상 사람들 보면 전부 죽겠대, 힘들대. 과거에는 안 그랬나? 그것은 믿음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믿음 없는 사람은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안 된다, 할 수 없다, 못하겠다가 아니라 예수 안에서 할 수 있다, 예수 안에서 해보자, 예수 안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환경을, 모든 사람의 환경을, 사람을 변화시켜 줄 줄로 믿습니다.
다 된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오직 은혜, 오직 은혜. 야, 한 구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도대체 은혜가 무엇인가? 에베소서 2장 8절 9절 311페이지. 311페이지. 에베소서 2장 8절 9절 311페이지. 자, 311페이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질문합니다. 성전사님, 은혜가 뭐예요?
예, 예.
우리가 은혜 참, 아 그렇지, 공짜.
공짜, 공짜. 공짜야.
여러분 세상에서 공짜일수록 귀한 거예요. 진짜.
예.
하나님께서 일반 은혜가 있고 특수한 은혜가 있어요. 일반 은혜는 뭐 빛도 주고 물도 주고 뭐 다 줘. 특별한 은혜는 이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야, 은혜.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것을 받는 게 바로 은혜예요. 은혜, 은혜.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15장 10절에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또 책을 많이 썼습니다. 제자 훈련을 했습니다. 기독교 역사상 엄청난 일을 했습니다. 근데 보통 사람 같으면 한 가지만 해도 자기 자랑이 교만이 충만하게. 근데 전사님 보세요.
예.
바울은 자기 인생 말년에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많은 일을 했습니까?
예.
했을 때 보통 사람 같으면 내가 잘났거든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근데 바울은 뭐라고 했죠?
예. 예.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이 하게 했다는 거야.
아멘.
우리가 전도하잖아요. 저도 일주일에 한 번씩 전도하는데 전도 내가 합니까?
예.
하나님께서 저로 하여금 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전사님도 전도하고 내가 마음에 나온 게 아니야. 내가 의지적으로 하면 절대 안 돼. 그러나 성령님의 도움 가운데 예수를 전하게 되고 예수를 믿고 그 사람들이 영원히 구원받고 가까운 교회에 나올 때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예요.
최근에 손경민이라는 목사님의 딸이에요. 찬양 은혜를 지었어. 자, 1절 가사만 봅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어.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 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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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요. 뭐냐? 무슨 이야기냐? 내가 먹고 사는 것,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 내가 교회에 나오는 것, 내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 내가 적은 헌금이라도 헌금할 수 있는 것, 이게 내가 한 게 아니에요. 누구라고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하게 한다는 거예요. 와. 따라합시다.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어휴, 오늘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떻게 살아갈까? 하루 종일 다 보내고 나서 저녁에 주무실 때도 아무리 힘들고 고단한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주무실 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평화와 기쁨과 즐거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자, 오늘 종교개혁 주간을 맞이하여서 오늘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음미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오직 성경이에요. 성경. 오직 성경. 그러니까 우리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끊임없이 머리를 완전히 세계관을 성경으로 막 바꿔야 돼. 성경. 성경을 굉장히 가까이 하면서 읽어야 돼. 두 번째는 오직 믿음이에요. 우리가 환경이 힘들고 경기가 막 침체가 지금 막 쓰나미처럼 다가와. 그럴 때도록 경기다 환경이다 사람을 쳐다보지 아니하고 믿음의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돼. 마지막 세 번째, 오직 은혜. 하나님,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숨 쉬는 것도, 내가 먹는 것도, 내가 사람을 만나는 것도, 내가 일을 하는 것도, 삶의 현장에 일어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뭐라고요?
은혜.
은혜였다. 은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계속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주여 3장 부르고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라는 걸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경을 가까이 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복된 시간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